일단 글자체로 취급한 다음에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두 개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거 복사, 그리고 밑에 내려가서 마우스 오른쪽 붙여넣기, 그리고 다시 이렇게 전체 선택 복사, 그리고 밑에 커서를 내려서 마우스 오른쪽 거 붙여넣기, 그리고 여섯 개 다, 8개 다 복사, 마우스 오른쪽 거, 마우스 오른쪽 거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거, 아이고, 마우스, 아이고, 마우스 오른쪽 거에서 복사, 그리고 몇 단 내려서 마우스 오른쪽 거 붙여넣기, 이렇게. 그리고 밑에 쪽맞춤에서 전체 다 보기 해가지고 삭제, 폐지되는 것만 다 해서 복사하기, 밑에 붙여넣기. <clears throat> 이렇게까지 개수대로 복사를 하고 다시 이걸로 봐서 각자 이름하고 이런 것들은 수정하기.